풋풋한 세 남자의 고품격 축구방송 풋내기!
내기!
아, 이게
우, 우.
역시 우리 우진 씨가 패션을 알아.
아니, 너무 그 올드한 톤 아니에요?
자.
어쩌다 보니까 오늘 깜짝 놀랐어요. 이게 왔는데 이러고 왔더라고. 그래서 저도 이러고 왔는데 이게 우리가 개콘할 때 한참 방송할 때 그 협찬받은 옷이거든요.
네.
예.
네. 잘 입지.
이렇게 협찬받은 옷을 입고 왔다는 거는 역시 가장이 되면서 예, 옷 살 돈이
네. 네.
언제요?
없다라는 거.
아니요. 내 돈이 아니다.
아, 내 돈이 아니죠.
그렇죠. 협찬을 도대체 언제 받은 거예요?
이거요? 몇 년 됐죠?
아, 진짜 한
오.
7년?
7년 정도.
7년, 8년?
그래서 좀 옷이 작아
그런 것 같아요.
네.
보이네.
예.
아, 그래요? 그 당시에 뭐 우리가 커요?
제가 키가 크진 않아요.
아니, 누구라고는 안 했는데.
성인이 되고도?
예. 그래.
아무튼 네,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죠?
알겠습니다.
<laughs> 네. 아, 저희가 설을 지나고 하는 첫 녹화예요.
네. 그렇죠.
오늘이.
사실은 이제 여러분들이 볼 때는 매주 만나 뵙겠지만 저희를 그래서 이제 사실 이제 저희가 그게 있잖아요.
네.
저희가 이제 풋내기를 쭉 끌어오다가 이제 구정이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나라의 고유의 <laughs> 설이잖아요.
구정.
새해.
민족 대명절.
그렇죠.
네.
그래서 저희가 이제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또 나와서 여러분들이 또 새롭게 전해드릴.
네. 네. 그 이야기가 뭐냐면 새로운 마음으로 새롭게 도전하는 세상의 모든 이야기들을 담아서 여러분들께 축구
네. 네네.
되게.
얘기를 빼는 건 아닙니다.
네.
네, 축구 얘기도 다 같이 하면서 그 모든 이야기들을 여러분들께 그 최고의 따끈따끈한 핫 이슈들을 얘기를 할 건데요.
네. 그럼 이제 네.
이름하야 그걸 좀 만들어 볼까요?
네.
새로운 마음으로 새롭게 도전하는 세상 모든 이슈를 다룰 새내기!
내기!
이거 어때요?
너무 긴 것 같아요.
길어?
너무
길어?
근데 이게
길어.
길어?
오프닝 멘트가 여기저기서 딴 것 같아요. 뭐 세상의 모든 어디서 많이 들어봤고 그 시선을 끌어 모아서
예. 그러니까 저희가 저희끼리 얘기한 건 사실은 이제 새내기라고 했잖아요.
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, 그럼? 네. 네,
예. 그러니까 그리고 우리가 풋내기 시절에 있었던 그 카드 뽑기를 이용해서 지금 현재 막 들끓고 있는 막 이거, 야, 감히 어떻게 이런 얘기를 카메라 앞에서 하지?
네. 네. 그렇죠.
이거를 그냥 카드를 뽑은 사람한테 야, 네가 저기 욕 먹어라! 그러고 이제 주는.
예, 일종의 예를 들자면 그런 거죠.
이슈에 관계없이
요즘 뭐 북한의 김정은의 행보에 대해서 김정은 나쁜 놈이다, 착한 놈이다, 뭐 이거 주는 거예요. 예, 뭐 그런 거였는데 갑자기 우진 씨가 김정은은 죽어야 된다 이런 거 뽑으면 이제 죽어야 되는 걸로 가야지.
그렇죠. 뭐 뽑으면 저는 이제 그걸 밀고 나가고.
예.
다스는 MB 거다, MB 거 아니다. 뭐 이런 식으로.
그렇죠.
아, 그렇죠. 예, 그런 거죠.
아, 이런 거.
예.
지금 문재인 정부가 잘하고 있다, 안 잘하고 있다, 이것도
이거부터
근데 내가 만약에 딱 뽑으면 나 그냥 막 그냥.
전원책 변호사보다 더 깔 거예요. 이건 시원하게.
야, 저는 뭐 왜냐
헤어스타일.
아, 헤어스타일도 비슷하.
그분은 머리 얘기 그만합시다.
아, 그건 아니고. 예.
아, 헤어스타일 얘기.
예? 나 뚜껑 열려요?
이게
<laughs>
예?
아, 이미 열릴 거니까.
예.
네.
근데 진짜 그 <clears throat> 제가 더 중요한 사실은 뭐냐면 뭐 다양한 분야들에서 이슈가
네.
까먹었다, 까먹었다.
나오잖아요.
예, 예.
저희가 지식이 그쪽으로 뭐 파고 있는 사람도 아니고 그냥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.
네. 그렇죠. 그냥 감정으로만.
전문성이 있으면 여기 있을 필요가 없지.
아, 그렇죠. 전문성이 있으면 썰전 가야죠. 네.
외부자들.
그렇죠. 저희가 새내기라고 이름을 좀 잡은 게 곧 3월이 되면 신학기가 시작되잖아요. 우리 새내기들이 선배님 하면서 이제 입학 시즌이거든요.
그렇죠. 그렇죠. 이제 파릇파릇한.
그래서 네, 파릇파릇한 그 느낌을 주기 위해서 저희도 방송도 파릇파릇하게 가기 위해서 새내기라고 잡았어요.
네. 네. 그냥 이렇게 아주 그냥 세상의 모든 내기, 새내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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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내기.
그럼 새 내기인데?
왜 이렇게 비웃어요?
근데
세상에
<laughs> 아, 참.
얘가
새로운 내기.
내가 봤어. 한숨 쉬었어요 지금.
짜는 능력이 많이 떨어졌다.
아, 그만 있어.
옛날에는 툭 얘기하면 툭 나왔거든요. 이제 자존심 건드려주면 하나 나온다고.
네.
새로운 패러다임 뭐 이런
세 남자가 막 건드리는.
새 남자?
아이가 들어가야 돼. 아이. 어이 말고.
예.
이 새 남자와 함께
너무 뉴스 같아.
보시죠!
뉴스 같아. 세상의 모든 내기.
새로운 이슈들의 모든! 근데 이거 언제까지 딸 거야?
세.
이거 뭐 어떻게 딸 거야? 어차피 이거를 우리가 짠다고 해서 많은 분들이 아 저렇게 짰구나 뭐 이럴 건데 약간 여러분들께 좀 호응을 얻고자 여러분들이 댓글에 저희
네. 네.
오.
새내기에 대한 그 앞에 늘 하던 그 구호를 <laughs> 만들어주시면 저희가 정말 좋은 선물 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어.
그러니까 저희가 시작할 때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냥 뭐 따따따 따다다다 따다다 따다다다 새 내기 앞에 따따따 이런 부분만 조금 채워주시면.
어.
아니면 간단하게 무한 도전 이런 것처럼 간단한 것도 좋아요.
네.
네. 좋습니다. 어떻게든 여러분들이 짜주실 거라고 믿고 첫 번째 주제부터 들어가도록 하죠.
네. 네.
원래 풋내기를 보려고 들어오셨는데 얘네가 축구 얘기는 안 하고 왜 딴소리 하지?
네. 그렇죠.
이럴까 봐 저희가 첫 번째 주제로는 축구
네.
뭔가 약간
얘기를, 네,
그렇죠.
이질감을 없애야
네.
그렇죠.
돼.
이질감을 없애고 동질감을 더
저희가
이렇게 쓱.
얻기 위해서.
그렇죠.
네. 자, 그래서 첫 번째 주제는 저희가 고정적인 축구 얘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네.
지금 뭐 독주 체제에서 살짝 지금 조금 기다려주고 있는 그런 추세요.
이제 조금 사람 냄새가 풍겨요.
네. 네. 사람 냄새가 좀 나는, 네.
네.
맨시티와 아스널에 대한 대결이에요.
아.
아스널 대 맨시티인데 이 승부 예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아, 참, 잠깐만요. 근데 그냥 하지 마시고, 저번에 제가 승부 예측을 해가지고요.
예. 왜요? 예.
진 사람 2명이 이긴 사람에게 딱밤을 맞기로 했었는데, 아이고, 이거 죄송하게 됐습니다.
예.
뭐 포맷도 새롭게 바뀌었는데 깔끔하게 그냥 지나가죠.
네. 그렇죠. 원래
나 그냥 처음부터.
아니, 이렇게, 그렇죠. 이렇게 들어가면 안 돼요. 이길 것 같아요. 저는 한 2대1 정도 레알 승을 예상합니다.
2대1 정도.
진짜 애매하다. 혹은 2대0.
파리승.
네.
2대0 갑시다.
저는 파리가 원정 가서 이길 것 같아요.
그렇게 되면서, 이제,
근데 그때 노우진 씨가 한 말 기억하시죠? 파리가 이길 건데 어쩔 수
나는 그때 그랬잖아요.
아니, 제가
레알이
없이.
그랬잖아요.
이기는데.
16강에 올라가는 건 파리가 가능성이 더 높지만 1차전에서는 레알이 이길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아이고, 오늘 머리 자르셨나 봐요. 마이크 좀 가까이 대고.
아!
아이고, 아이고, 손톱이 아프네.
아유, 졸리다.
아이고, 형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<laughs>
아! 좀 세다 얘.
오!
아,
오! 아, 나 이거
야, 내 딱밤에 너무 온 힘을 다한 거 아니냐?
내 이마에서 난 소리 다음에 손가락이 약간 이렇게 뚝 하는 소리가 나가지고.
네.
너무 아픈데.
형 여기 빨개요.
아, 근데 나 끝나고 바로 가서 중계 있는데
네.
어휴.
아니 근데 진짜 제가 좋아하는 두 형인데 너무 죄송합니다.
머리 올리면 큰일 나게.
왜냐면 또 약속이기 때문에. 아유, 죄송합니다 다들.
예, 됐습니다. 네. 자, 그러면 이제 아스날 대 맨시티 승부 예측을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스날 맨시티가 지금 리그잖아요.
네.
2월 26일에 카라바오컵일 거예요. 아마
네.
리그컵.
카라바오컵에서 카라바오컵이 먼저고 그 지금 이 리그 경기는 3월 2일에 있을 경기거든요.
네. 네네.
근데 아마 그 경기를 보시고 요거 경기에 대해서 좀 승부 예측을 해주시는 분들도 꽤 있으실 것 같아요.
네.
아스날 요즘 행보가 괜찮아요. 어때요?
게다가
괜찮아요.
네.
홈.
네, 홈. 맨시티가 요즘에 뭐 조금 뭐 팀 냄새가 나죠.
아,
예.
가장 최근에
그렇죠.
사람 냄새도 나고.
리그컵에서
바로 전 경기가 이게 컵대회였죠.
네, 위건하고
컵대회에서 위건한테 1대 0으로 지면서 지금 아스날과 맨시티가 만나요.
네,
근데 아스날이 6위고 지금 현재 상황으론. 네. 근데 맨시티가 뭐 부동의 1위인데 요즘 아스날이 괜찮아요. 네.
네, 조금 나아지고 있죠.
네.
네네.
조금.
그러니까 제가 볼 때 이제 미키타리안을 제대로 활용을 할 줄 아는 것 같아요. 아스날 색깔이랑 더 잘 맞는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오바메양도 점점 점점 지금 완전 빠르게 자리를 잡고 있고, 또 맨시티도 <laughs> 이 극강의 모드에서 지금 조금씩 조금씩 삐끗하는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저는 홈인 아스날이 맨시티를 한번 또 잡아줄 것 같아요.
네.
홈인 아스날이 이런 건 하지 말라고.
야, 근데 참
네.
내가 해야 되는데.
저희가 많은 축구 얘기를 다뤘었잖아요.
내가.
네.
근데 이 아스날의 오바메양이 오면서 그때 이제 차의원님의 말씀을 아직도 기억하는 게 바추아이가 이제 도르트문트로
네.
네, 엄청 잘할 거라고 그랬잖아요.
가면서 엄청 잘할 거라고 얘기하는데 정말 잘하더라고요.
아, 네, 정말 잘해요.
잘 맞는 것 같아요, 팀 색깔에. 근데 오바메양과 미키타리안도 그에 못지않게 팀
평타는 치죠. 네.
네.
색깔적으로는 잘 맞고 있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객관적으로는 어떻게 보세요? 이 경기.
저는 맨시티가.
맨시티, 아스날.
저는 아스날. 네.
아스날 홈이기 때문에.
홈이고 지금 흐름이 좋고, 그리고 솔직한 마음으로는 이 응원하는 마음도 있어요.
네.
지금 맨시티를 잡을 만한 팀들 중에 하나가 지금 아스날이기 때문에.
그래요.
일단 맨시티는 컵 대회에서 탈락을 했기 때문에 들어올릴 수 있는 4개 중에 하나가 날아간 거잖아요.
그렇죠.
그러면 이 3개에 대한 좀 더 이 동기부여가 좀 크게 될 것 같고,
그러면 이제 카드를 한번 뽑아볼 텐데 뭐 아스날을 지지하시고 맨시티를
네네. 아스날. 네.
저는 맨시티.
지지하셨어요.
네.
자, 그러면 저희가 한번 카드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요것도 4개에서 딱방 갑니까?
요도 갈까요? 요도
가요?
이거 뭐
가시죠 뭐.
가요, 가요, 가요.
많잖아요.
네.
앞으로 뒤에도. 뭐 굳이 이렇게 첫 번째부터.
그래요. 그래요?
아니면 이거 어때요? 그래도 우리가 새롭게 바뀌고의 첫 녹화의 첫 뽑기잖아요.
네. 네네.
이번에 지시는 분이 다음에 여기 올 때 뭐 밥사기 어때요?
네.
밥사기. 그래서 인증샷 올리기.
그래요. 다 같이.
밥사기 다 같이 여기 밥사기.
그래요, 그래요. 네.
콜?
콜, 콜.
콜. 해.
4.
이거 가져갈 거야?
예, 이거 그냥 갈게요.
아, 콜.
예, 갈게요.
근데 뭘 뽑아도 그렇게 될 것 같아요.